살이 꼈습니까 선생님? 이런 얘기 잘하시고, 어, 궁합이 어때요?
음,
이런 얘기도 잘하시고, 직원을 구했는데 믿어도 될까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요런 거를 간단하게 상담하시지 않으셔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이 순서대로 계산만 더하기를 잘하시면 어느 정도는 직감으로 느낌으로 혼자 아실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안녕하세요. 나라대신궁의 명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세상에 사람보다 중요한 게 있을까요?
없죠. 저는 무조건 사람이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중에서도 제일 우선인 건 뭐예요? 나. 그 자기 자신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즘엔 정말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을 잃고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제발 본을 잃지 마시고 본인을 잘 지키면서 어떤 고민이든 어, 어려운 상황이든 이겨나가셔야 되는데, 내가 내 자신이 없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맞닥뜨려졌을 때 이겨내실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어떻게 보면 뭐 공황장애나 아니면은 뭐, 어, 우울증이나 이런 이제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생기고 대인기피증이라든지 사람 만나는 게 두려워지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음,
근데 저는 그것보다 또 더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인연도 인연이 있지만 악연도 인연이라고 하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피해갈 수 있으면 우리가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또 사람이 사람을 만날 때 뭐 부모가 자식을 선택할 수 없고 자식이 부모를 또 선택할 수 없고, 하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친구, 직장, 비즈니스, 연인 이런 거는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그때 이 계산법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어렵게 생각하시면 어렵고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쉽게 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게요.
음,
나이랑 그리고 생일만 아시면 돼요.
음,
어, 자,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마흔두 살이다. 사 더하기 이 더하기. 그 다음에 생일이 삼월 팔일이다. 삼 더하기 팔 더하기 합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감독님 이제 상대의 또 숫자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러면 사십이야. 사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은 안 돼도 되겠죠.
음,
그러면 사십이면 사 더하기 그 사람 생일이 일월 이일이야. 그러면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합을 둬요.
음,
그러면 내 합이랑 그 사람 상대의 합이랑 두 개를 더해요.
한 자리가 나올 수는 없고 보통 두 자리가 나와요.
음,
그럼 두 자리를 다시 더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더하기로 시작해서 더하기로 끝나요. 자, 여기서 이제 결론은 이, 삼, 그리고 오, 칠은 굉장히 좋은 합이에요.
음, 음,
그리고 여기서 일하고 구가 나오면은 보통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으니까 깊은 관계까지는 가기가 힘들다고 봐야죠. 어느 정도 선을 지키는 관계다. 요렇게 생각하면 되고, 마음을 너무 많이 주면 누가 상처받는다? 내가 상처받는다.
음, 그렇죠.
근데 만약에 결과가 사, 팔, 육이 나왔다. 그러면 진짜 악연될 확률이 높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 팔, 육이 나오면 아, 이건 조금 피해야 되는 <laughs> 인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거는 이제 뭐 꼭 연인이 아니더라도 뭐 속궁합이나 뭐 이런 기준이 아니라 여러분들 인간과 인간과의 어떤 관계 있잖아요.
네,
그 관계의 합을 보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살이 꼈습니까 선생님? 이런 얘기 잘 하시고, 어, 궁합이 어때요?
음,
이런 얘기도 잘 하시고, 직원을 구했는데 믿어도 될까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고, 그러니까 요런 거를 간단하게 상담하시지 않으셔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이 순서대로 계산만 더하기를 잘 하시면 어느 정도는 직감으로 느낌으로 혼자 아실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우리가 되도록이면 피해갈 수 있는 거 좀 피해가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관계 같으면 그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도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요거 보시고 참고로 하시면 여러분들도 어쨌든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